안녕하세요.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는 현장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는 김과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중구 신흥동의 역세권 쓰리룸 아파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내부는 막힘없고 채광 좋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의 디귿자 주방이 있으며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 두 개 있습니다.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두 대와 공기순환기, 공기청정기, 안방 붙박이장, 화장대, 우물천장 제공되며 지하철 신포역 도보 칠 분, 숭의역 도보 십일 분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도보 칠 분, 이마트 도보 삼 분, 능해 아이씨와 인천 아이씨도 아주 가까운 현장입니다. 고금리 기대출 있어서 내 집 마련 못하셨던 분들 또는 담보대출 거절나셨던 분들, 목돈이나 사업자금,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, 소득은 있지만 재직하긴 어려운 분들, 본인 명의 핸드폰과 신분증만 있으면 추가 대출 가능한지 당일 확인 가능하고 추가 대출은 일 금융권 삼에서 사 퍼센트대 삼천만 원에서 이억까지 가능합니다. 거치형 상품으로 일억 기준 평균 월 삼십삼만 원 정도 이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. 내국인이며 사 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하고 인부천과 서울, 경기도권 모두 알아봐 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